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90쪽 2차 방정식의 해 단원입니다. 자, 2차 방정식. 방정식은 방정식인데 x가 2차로 구성된 이런 방정식은 이렇게 생겼고, 2차 방정식은 중3 1학기 때 많이 배워요. 그래서 좀 선행을 빨리 나와서 중3 1학기가 비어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여기 단원을 지금 공부하기보다는 중3 거를 먼저 하고 다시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은 하지 않고, 예를 들어 근해 공식을 유도하는 거 안 할 거고, 그 다음에 짝수 근해 공식 막 소개하는 것도 안 할 거고, 그냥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수업을 바로 할 거라서, 요게 만약에 중3께 좀 막혀 있다 그러면은 여기를 보지 말고 중3 거 먼저 공부를 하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2차 방정식은 두 개로 풀어. 첫 번째 인수분해, 그리고 두 번째 공식. 인수분해는 우리가 할 줄 알지, 그치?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해서 푸는 거고, 두 번째 공식인데, 자, 근해 공식 한번 적어보자. 1번 근해 공식 x는 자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고, 요 x를 바로 구하는 근해 공식은 뭐야? 2a분의 마이너스 b 불마 루트 b제곱 빼기 4ac가 되겠죠. 그런데 이 b가 만약에 짝수야. 그래서 짝수 근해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쓰면 편합니다. 그리고 수업 때 자주 쓸 거예요. 자, b라는 게 어떤 b'의 두 배야. 즉 b가 짝수라고 했을 때 x를 조금 더 간편하게 구한다. A분의 마이너스 b prime, 자 b라는 걸 2b prime이라고 했을 때 b prime 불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ac가 됩니다. 위에랑 좀 다르지. 그래서 지금 이거 까먹었거나 안 외워져 있는 사람은 빨리 외우고 잠깐 일시정지해서 외우고 이제 밑으로 바로 가볼게요. 이거 외워져 있지가 않으면 수업을 따라오기 힘들거든. 그래서 외우고 들어가자. 짝수근의 공식은 얘가 짝수일 때 그 반절 나눈 거를 b prime이라고 놓고 이제 바로 대입을 하는 거라서, 이 두 번째 식을 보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훨씬 간편한 식이 짝수 공식입니다. 좋아. 자, 근해 공식 유도는 간단하게 이렇게 있고, 요거는 중3 때 직접 해볼 거예요. 아마 시험 기간에 시험 대비하면서. 좋아. 자, 41번. 하나씩 다 해보자. 자, 1번. 자, 한쪽으로 넘겨. 그 다음에 5로 나눠.
그래서 인수분해. 그래서 x는 2 또는 3이다 이렇게 답을 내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 거 인수분해 되나? 두 번째 거 인수분해가 안 된다. 그치? 그럴 때는 짝수 공식 한번 써볼까? 짝수 공식. 자, b'이 몇이야? 마이너스 2가 되지. 그치? 그럼 x는 그러니까 얘를 반절한 게 b'이에요. A분의 b 마이너스 b' 2 플마 루트 b' 제곱 빼기 둘이 곱한 거 6 해서 계산을 하면은 2분의 2 풀마 루트 2i 마이너스 2니까 루트 2i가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이 복소수의 답이 나오기도 하네요. 그쵸? 세 번째. 자, 세 번째 얘를 전개를 먼저 해. 그 다음에 넘겨. 자, 인수분해가 안 보이니까 근의 공식. 얘는 짝수가 안 되니까 그냥 바로 2a분의 마3 불마 루트 9 빼기 4h니까 더하기 4 해서 2분의 마3 풀마 루트 13. 이 계산이 좀 복잡한 학생을 위해서 제가 배려는 따로 안 할게요. 수업을 또 진도 나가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. 좋아. 그 다음에 43번. 43번에 별표 2개. 자, 요거 한번 살짝 고민을 해봐. 어떻게 풀까? 잘 안 보이지? 왜 그러냐면 요 2차항의 계수가 좀 이상할 때가 있어. 이렇게. 그럴 때는 자, 2차항의 계수가 뭔가 특이하잖아. 그러면은 켤레 무리수를 곱해, 아, 켤레라고 하면 안 되겠다. 그치? 미안해. 자, 계수를 2차항의 계수를 간단히 할 수 있는 수 곱하기. 무슨 말이냐? 자, 이 식 전체에다가 루트 2 더하기 1을 곱해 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도 곱해지고 여기도 곱해지겠지. 그러면은 이제 천천히 정리를 해볼게. 자, 2차항의 계수는 얘 곱하기 얘니까 합차라서 제곱 빼기 제곱이라서 그냥 x제곱이 된다. 그치? 이렇게 간편하게 하고 푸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가운데는 마이너스, 자, 루트 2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2 더하기, 천천히 해. 2 루트 2 더하기 1 x, 그리고 2 루트 2 더하기 2는 0 되지. 그치? 일단은 좀만 더 따라와 봐. x제곱 3 더하기 2 루트 2x 더하기, 자, 얘를 이제 곱하기 꼴로 바꿔볼게요. 이렇게. 자, 왜 그런지 보자. 자, 요걸 이제 풀 건데 인수분해가 안 보이니까 근의 공식 넣으려고 하는데 그것도 복잡해요. 그럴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. 자, 인수분해 하듯이 할게. 그리고 얘는 뭐 곱하기 뭐야? 2랑 루트 2 더하기 1, 이 두 개를 곱한 거지. 그래서 인수분해 하듯이 해봐. 그럼 2 루트 2 더하기 1 두 개를 더해봐. 그러면은 3 더하기 루트 2 되지. 응? 가운데 숫자랑 비슷하네. 비슷한데 똑같지 않지. 왜냐면 부호가 있잖아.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여기를 지우고 숫자가 똑같으니까 이 부호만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실제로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1을 곱한 게 위에 게 되는 거 아시겠어요? 이렇게 부호를 바꿔버린 다음에 곱하면은 실제로 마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뭐야? 숫자가 내가 좀 틀렸나? 1, 2 루트 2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. 이게 숫자가 틀렸다, 그치? 미안해. 아까 숫자 똑같은 게 아니구나. 얘를 이렇게 해볼게. 이럴 때는 그냥 미안해. 2 루트 2 더하기 2 그대로 쓸게요. 그래서 2 루트 2 더하기 2, 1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곱했을 때 1, 2 루트 2 더하기 2니까 숫자가 좀 달랐어. 3 더하기 2 루트 2. 이제야 이 숫자가 맞지. 근데 부호가 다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만 이렇게 붙여서 해주면은 그래서 마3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되겠지. 어이구, 중간에 실수해서 미안해. 어쨌든 내가 답을 요거만 읽어주면 돼. 얘랑 얘. 자, 여기 x가 되겠지, 1이. 그리고 마이너스 그대로 읽어. X 빼기 1은 0. 따라서 x는 1 또는 2 루트 2 더하기 2. 자, 요것이 이제 나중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유형인데 처음 볼 때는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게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거든. 우리 1단원에서 비슷한 인수분해를 하긴 했어. x랑 y 막 섞여 있고 y를 어떤 숫자처럼 본 다음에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거. 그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, 인수분해 스킬 자체가 좀 좋아지면은 이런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. 그래서 43번의 유형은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해놓자. 자, 그 다음에 좋아. 절대값. 잠깐만, 이걸 지금 할까 말까. 요거 45번, 47번은 영상을 좀 끊어서 다시 갈게요.